국향대전에 출품했던 작품들입니다. 대한민국 국화동호회 김행진님 작품입니다.
언니 어제 나오기만 하면 쟤는 키우니까 저는 이거 전화해주고 아, 저녁에?
순천의 장인동님의 국화동호회 장인동님의 작품들입니다.
술 한잔 할 때 누나 그래갖고
나비연옥향 외사점이랍니다. 수령이 한 1년인데 1년 내에 이렇게 멋지게 키우셔서 꽃들이 다 피웠어요.
그러네. 아.
김혜순님의 작품입니다. 대한민국 국화동호회 나비 금향 및 사점을 출품하셨는데, 야, 함평 군수 우수상 작품이에요. 김혜순님, 야, 멋진 작품을 만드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응원합니다. 이야, 함평군수 우수상장을 받은 겁니다.
애기볼이야, 저.
국화동호회 오창률님의 작품입니다. 나비 연옥향이랍니다. 이분은 최우수상을 받으셨네요. 농촌진흥청장에서. 백나무님, 광주복시 백나무님의 작품. 꽃이 향을 발휘하고 그러니까 작은 나비들이 꽃을 찾고 있습니다. 정영채님의 작품,
저게 언니 얘는 일직선으로만 뻗어 있고 얘는 앞뒤로 이렇게 뻗어 있고.
옆으로. 아, 저기 위에 것이. 이거는 키우기가 좀 쉽고.
그렇지. 저거는
안순철님의 작품입니다. 김미향님의 작품, 최양자님의 작품입니다. 초대작가, 대상수상자. 전국 국화작품 대상자에서 경진대 최우수상 대상을 받으신 광주 북구 서구의 임광철님의 작품입니다.
내려오려면 힘들지 않아.
저쪽으로 내려가. 뒤로 내려가.
아침에 올라.
국전에 출품했던 작품들을 보겠습니다.
이리 와봐.
나비 노을, 나비 샛별,
와서 보냈어.
멋지다. 나비 노을, 고찬우님의 작품입니다. 전선혜님의 작품, 나비화류, 고찬우님,
이거 프로필에서
나비 노을, 고찬우님의 작품, 서재원님의 나비 정룡, 고찬우님의 나비 노을, 나비 연옥향 나비 샛별, 고찬우님의 작품이네요. 배철진님의 월우사자, 고찬우님 노을 22-4 나비 금양, 고찬우님 작품.
형도 완전 맞아.
작은 화분에 국화를 이렇게 키워 연출해 놓은 거죠. 고찬우님의 나비 노을, 배철진님의 나비 금양, 고찬우님의 나비 샛별 종목입니다.
고찬우님의 나비노 1년생, 1년 키워가지고 이렇게 성장을 시켜 놓으셨네요.
그러지. 아니 아니어도 S S 해야지.
고찬우님의 노을 22-1.
이걸 관리 못 하고.